얘 다리, 와, 씨, 미치게 만드네 또. 어어어어어, 야야야야야, 아.
Sometimes I pass by an island, but there's nothing.
야, 내 피가 아니야. 우리가 이런 걸 피칠갑이라 그러지? 피칠갑이 되잖아. 그러면 피가 많죠? 얘 지금 다리에 피가 철철 나. 이게 다리에서 난 거야, 이게.
In the sand we'll hold
이거는 일부러 자른 것 같거든요.
일부러 자른 거죠?
예, 일부러 자른 거고.
지금 보니까 나는 지금 아까는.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네, 안녕하세요. 가자. 갑시다. 네, 소연님 안녕하세요. 민경님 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엘리아스님 반가워요. 네, 다섯 시간째입니다. 네, 다섯 시간째 여러분들과 실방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구조가는 곳은 울산입니다. 울산 다리 잘린 아간데 이뻐요. 지금 문자 오고 전화 오고 난리입니다, 난리. 좀 늦었어요. 빨리 가야 돼요. 열 시까지는 도착을 해야 돼요. 조금 늦었어요. 금방 갈게요. 금방 갈 거예요. 금방 갑니다. 제가 길이 점점 생각이 안 나긴 하는데 누나들이 수고가 더 많아요. <laughs> 네, 사랑합니다. 눈물도 있고 고양이도 있고 슬픔도 있고 아픔도 있고 즐거움도 있어요. 여러분들의 저녁 조금이라도 즐거웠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갑니다. 가요. 리듬이 깨져요? 아, 리듬이 원래 없어요. 큰일 났다. 시간이 열 시가 다 돼가는데 왜 아직도 도착을 못하니? 아, 누나 기다리겠다. 이백 미터, 이백 미터 나왔어요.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요 밑인 것 같은데요. 일단 차를 대고. 어어어. 그러면 요 밑에 있다는 거지? 사람들 건, 사람들 공원 있는데. 누나 얘 아니에요? 요 차 밑에 보세요. 맞아요? 잠깐만. 어차피 얘가 차 밑에 들어갈 것 같거든? 어차피 내 차 있는 데로 올 것 같아요. 좀 들어가라, 그냥. 좀 들어가.
야, 일단 내일, 오늘은, 오늘은 안 될 것 같고 내일 병원 바로 데리고 갈게.
예.
그래도 먹는다. 와.
안 먹어.
이봐라, 이봐라. 겨, 더, 더 단에 갇혀서도 먹는다. 배가 얼마나 고팠노. 가자, 아가. 일단 누나 데리고 갈게요. 아니, 애가 운이, 운이 좋은 거지. 전화, 전화해가지고 차 세우니까 바로 밑에 있고. 아무튼 참 빨리 잡혀줘서 고맙다, 이놈 새끼. 이렇게 바로 보여주고 이렇게 잘만 잡혀주면 얼마나 좋아요. 잘 잡히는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 밥 주는 사람이 같이 있으면 확률이 높아요. 왜냐면 애가 믿거든. 예, 다리 잘린 애는 지금 포획이 끝났고요. 더 안에서 계속 먹네요. 마음이 너무 아프다. 누나가 안 챙겨줬으면 얘는 얼마나 굶었겠어요. 우리 누나들아, 누나들 아프지 마세요. 얘 다리, 와, 씨. 아, 미치게 만드네 또. 어어어어어, 야야야야야, 아. 뭔가? 야, 내 피가 아니야. 마음이 아파가지고 얘를 세게 잡을 수가 없어. 얘 지금 다리에 피가 철철 나. 이게 다리에서 난 거야, 이게. 피가 철철 나. 이걸 어떻게 세게, 세게 만져. 한쪽 다리가 지금 잘린 지가 얼마 안 됐네요. 잘린 지가 얼마 안 됐든가 아니면 잘렸다가 질질 끌리면서 이 정도 피를 계속 흘리는 거야, 얘. 지금 봐봐. 피지. 피. 우리가 이런 걸 피칠갑이라고 그러거든. 피칠갑이 되잖아. 그러면 얘가 혈액량이 어느 정도 빠져나가겠어, 맨날? 자, 보십시오. 피가 많죠? 이제 실방을 종료하고 좀 정리를 하고 다시 가겠습니다.